혼자 있을 때 성장하는 열 가지 실천법. 일. 하루 십 분 자기 성찰 시간 갖기. 하루를 돌아보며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. 자기 전 노트나 메모 앱에 오늘의 감정 잘한 일 아쉬운 점을 세 줄로 정리하세요. 이. 하루 삼십 분 독서 또는 학습. 새로운 지식과 시야가 넓어지며 사고의 깊이가 생깁니다. 종이책, 전자책, 오디오북 중 하나를 선택해 매일 같은 시간에 꾸준히 진행하세요. 삼. 개인 목표 설정과 일 주 단위 점검. 명확한 목표는 삶의 방향을 잡아줍니다. 이번 주에 꼭 이루고 싶은 한 가지를 정하고 주말마다 달성 여부를 점검하세요. 사. 감정 기록하기. 외로움, 불안, 스트레스를 글로 표현하면 감정이 정리되고 회복력이 강해집니다. 하루 중 강렬했던 감정을 한 문장으로 표현하고 그 이유를 적어봅니다. 오. 창의적 취미 활동. 창작 활동은 자기 표현력과 몰입력을 높입니다. 그림, 글쓰기, 음악, 사진 등 완벽하지 않아도 즐길 수 있는 활동을 선택하세요. 육. 자기 관리 루틴 만들기. 규칙적 습관은 자기 통제력과 건강을 함께 키웁니다. 매일 십오 분 스트레칭, 간단한 홈트 건강 식단 중 하나로 시작하세요. 칠. 실패 실수 되짚기. 실패에서 배우지 않으면 같은 실수가 반복됩니다. 왜 실패했는가? 보다 다음엔 어떻게 해볼까? 에 집중하세요. 팔. 짧은 명상호흡 연습. 불필요한 잡념을 줄이고 현재에 집중하는 힘이 생깁니다. 눈을 감고 오 분 동안 호흡에만 집중하는 일일 일 호흡 명상을 해보세요. 구. 스스로 결정하고 실행하기. 의존이 아니라 주체적으로 사는 힘을 기릅니다. 오늘 하루 최소 한 가지는 타인에게 묻지 않고 스스로 결정하세요. 십. 나만의 행복 리스트 만들기. 혼자서도 행복할 수 있다는 감각이 생깁니다. 나를 행복하게 하는 열 가지를 적고 매주 한 가지 이상 실천하세요.